오늘도 고생했어요. 오늘 하루 주식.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루 주식 우아주 여러분, 디제이 스보 인사드립니다. 자, 이제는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저 금호석유 주주가 직접 분석하는 금호석유, 어, 오늘 시간 또 찾아왔는데요. 매일매일 금호석유 분석하다 보니까 이제는 뭐 안 하면 좀 섭섭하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금호석유 다시 한번 좀 정리해 볼게요. 자, 뭐 합성 고무 여러 가지 것들 만들죠. 라텍스, 뭐 타이어, 신발, 장갑 뭐 다 만듭니다. 그리고 씨엔티를 만들었어요. 이게 어디냐? 탄소 나노 튜브. 정말로 여러 가지 분야에 쓸 수 있는 미래의 어떤 소재다 생각하시면 되고, 올 삼 분기 매출액 이조 이천억 원, 영업이익 육천이백억, 순이익 육천억. 어마어마하죠. 근데 주가는 안 오른다. 음, 주가는 안 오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제가 의리매매로 종-, 한 주를 샀어요, 여러분. 한 주를 샀는데 왜 안 오르냐고. 응? 나랑 싸우고 싶나? 태광산업 한번 볼게요. 태광산업도 주춤주춤하죠. 롯데케미칼 한번 볼까요? 조금 올라오네요. 롯데케미칼은 기관 매수가 좀 보이는데, 금호석유도 기관 매집이 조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인도 좀 들어와주고 있고, 웬일입니까? 웬일인가 싶어요. 근데 이러다가 또, 어, 발목 잡죠. 자, 공매도는 어떤가 좀 살펴봐야겠습니다. 공매도는 어떤가? 아, 참. 아, 다행히 공매도는 굉장히 좀 줄어들고 있다. 십팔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때리다가 삼 퍼센트, 일 퍼센트로 굉장히 좀 잦아들고 있다. 이건 뭐 괜찮은 흐름이겠죠. 이건 뭐 괜찮은 흐름인데, 솔직히 이제 그 공매도 뭐 이런 것들 다 떠나서, 아, 이제는 좀 가야 되는데, 그죠? 맨날 똑같은 소리 하니까 사실 좀 지겹습니다. 뭐 듣는, 들으시는 분들도 짜증날 거고. 근데 저는 이제 금호석유 배당금도 배당금이고, 어, 뭐 여러 가지 좀 사실 기회가 있는 종목이거든요. 근데 지금 뭐 석유화학 업계에서 조금, 어, 에스오에스를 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시적인 배식가스, 배기가스 배출 기준 완화를 요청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어요. 요소수 부족으로 공장이 셧다운되는 최악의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여러분, 이거는 그 정말로 탄소 제로가 불러일으키는 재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탄소 제로는 여러분 지금 할 게 아니에요. 네, 이거는 뭐 우리 비단 우리나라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전 세계적인 흐름을 역행해야 된다고 저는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정말 잘못됐거든요. 어, 그리고 뭐 지금 대기가스 오염 뭐 이런 이야기 나오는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 그래요. 자, 어쨌든 뭐 이 여러 가지 종목들 굉장히 좀 오늘 올라와주고 있는데, 금호석유화학도 이제 좀 다시 꼴이 드나? 라고 좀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국민연금에서도 다시금 조정을 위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아무리 매출이 안 좋아도 여러분 지금 퍼 삼, 사 기준입니다. 어, 얘는 저는 삼십만 원 정도는 봐야 된다고 보거든요. 근데 지금 한 이십오만 원 선까지는 빨리 좀 올라와 줘야 되는데, 아, 저기 너무 안 올라요. 뭐 세계 일 위 엠비 라텍스 하면 뭐합니까? 시장에서 그걸 인정을 안 해주는데. 금호석유 씨엔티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야기를 제가 여러 번 하면 뭐합니까? 전혀 움직이질 않는데, 음극 바인더도 있잖아요. 그죠? 음, 어쨌든 배터리 사업 부분에 두 가지 모멘텀을 갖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 배터리는요, 방전과 충전이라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어, 근데 방전은 음극에서 양극으로의 이동, 충전은 양극에서 음극으로의 이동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근데 이 양극재가 배터리 원가의 한 삼분의 일이거든요. 어. 근데 이런 그 여기에서 필수로 이제 쓰일 수 있는 게 바로 씨엔티입니다. 어. 씨엔티가 팽창하는 실리콘을 잡아주는 보완재 역할을 해주거든요. 엘에프피든 엔엠씨든 다 쓰입니다, 여러분. 어, 이거를 알고 계셔야 되고, 여기 뭐야, 뭐 바인더든 씨엔티든 그 충방전이 이제 반복되면 수명이 짧아진다, 그죠? 근데 이 바인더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인산철 배터리가 요즘에 아무래도 다시 어, 그 뭐야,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 바인더가 굉장히 여기에 효과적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금호석유가 중국 쪽에 이 바인더를 팔아먹으려고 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시행을 한다고 하니까 매출처가 다변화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럴 때가 기회거든요. 어쨌든 앞으로 좀 기대를 해보겠고요, 여러분. 어, 금호석유의 앞날에 날개가 좀 달아지길 기대를 해봅니다. 이제는 진짜 좀 가자. 화도 못 내겠다. 욕 나온다 진짜. 야, 이 자식아. 주주분들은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진짜로. 음, 앞으로 여러분들 꾸준히 우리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어, 기본적으로 금호석유가 가지는 모멘텀이 사라지지 않는 한 주가의 반등 가능성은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다시 십칠만 원 선 왔는데요. 십칠만 원 선이 저점이 되고 이 십육만 원이 저의 저점이 되면 좋겠네요. 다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저기 댓글에 음, 저희 뭐야 단톡방 링크 남겨놨습니다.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욕도 하시고 자료도 받아가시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오늘 칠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난 무료 종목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종목 받을 수 있냐고요? 자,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해보세요. 자, 여기 배너 잘 달려있죠. 어, 매일 아홉 시에 실시간으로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어, 무료 종목 리딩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여기 AP투자연구소 눌러보시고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 여기 클릭 한번 해보시면요. 금일 십일월 십오일 어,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오늘 좀 시간이 지났는데 이렇게 여기서 어, 무료로 라이브로 진행을 해주고 계십니다. 아침부터 어, 일찍부터 이렇게 미국 시황 이야기 해주시고요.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특히 관심 가져야 될 이야기들 좀 많이 이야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저희 양재동 사옥에 이렇게 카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들리시다가 목마르시거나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고 싶으시면 언제라도 들려서 또 따뜻한 커피 한 잔 하시고요. 자, 이렇게 장이 시작이 되면 아홉 시부터 지에스이, 블루베리 엔에프티, 이노와이어리스 이렇게 세 가지 종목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아홉 시 오 분 블루베리 엔에프티가 일 차 목표가를 돌파를 했네요. 자, 차트와 호가창까지 보여주시면서 아홉 시 일 분에 추천드렸던 종목 매수가 대비 칠 점 칠 퍼센트 상승해서 수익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해주시네요. 여기 보시면 다들 뭐 감사하다 이런 이야기 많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홉 시부터 지에스이 최고가 삼천백 원으로 또 일 차 목표가를 달성을 했어요. 그러면서 오 퍼센트 매수가 대비 오 퍼센트 상승한 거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 충분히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나는 단기 종목은 힘든데 하시는 분들은 여기 저희 브이아이피 리딩 보시면 일 년에 백만 원입니다. 한 달에 한 팔만 원꼴 정도 됩니다. 이거 보시고, 어, 전화 주셔가지고 오늘 하루 주식 보고 연락드립니다 하면 여기서 또 추가 할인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연락하셔가지고 저희 직장인반 천천히 이십 퍼센트 수익 나는 종목들, 어, 매수 매수 매수해서 나중에 먹고 나오는 식으로 하거든요. 어, 그런 우량주들 한번 잡아보고 싶은 분들은 언제라도 연락 한번 주시고요. 저희 테마주 검색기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완전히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어떻게 시장이 굴러가고 어떤 송-, 종목이 올라오는지 이렇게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한눈에 보실 수가 있죠. 자, 이거 어, 어디서 보냐? 여기 테마주 검색기 누르시고요. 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시장이 쭉 보이고 안드로이드 버전, 윈도우 버전, 아이폰 버전 다 있습니다. 이거 무료로 다운받아 보셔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저희 이제 브이아이피 특징은 브이아이피 추천 종목 한번 눌러보시면요. 자, 이렇게 삼 차 매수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 이십 퍼센트 수익률 보고 진행을 하고요. 브이아이피 종목 추천 이유를 써드립니다. 이게 중요하죠. 엔에프티가 대체 뭔지, 어, 시장 규모 천조 원이라고 하는데 재무구조 확인해가지고 이렇게 차트 분석도 해서 추천 사유를 진행을 합니다. 영상으로도 올려드려요. 어, 이런 것들 꼭 참고하셔가지고 투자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꾸준히 이런 것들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